세계 호남 향우회 대표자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2016 세계 호남인의 날 기념대회가 4일부터 6일까지 광주광역시와 전남 목포 여수시, 전북 전주 군산시 일원에서 열립니다. 미주와 중국, 남미, 동남아, 유럽 등 세계 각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호남 향우회 회원들은 매년 10월 4일을 세계 호남인의 날로 정하고 이를 기념하는 행사를 열고 있습니다.
이번 대회는 전 세계 51개국에서 참여를 해가지고 187명이 이 전라남도에서 모였습니다. 우리 전라남도 북도를 사랑하는 우리 호남인 기업인들이 전 세계에 나가 있는 200만 인구가 넘습니다. 지금 사랑하는 호남인을 위해서 맺어진 세계 호남인의 날로 매년 10월 4일이면 이렇게 각처에서 다 모여가지고 이 뜻깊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
2013년에 처음으로 시작돼 올해 4회째를 맞는 이번 행사는 3대 회장 추대식과 함께 자랑스러운 세계 호남인의 상 시상식이 진행됩니다. 향우 회원들은 4일 오전 광주에 도착해 아시아 문화전당을 관람한 뒤 5.18 국립민주묘지를 단체 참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한국의 민주주의와 인권의 전환점이 되었던 5.18 민주화운동의 의미를 되새기고 참된 민주화를 위해 희생했던 이들을 추모했습니다. 또한 5.18 민주화운동을 광주와 호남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의미를 알려 기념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
이런 좋은 정신을 계속해서 저희 자손들한테 이어줄 수 있는 기회를 가져주기를 바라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여기에 들려서 제가 이 참배를 하고 갑니다. 제가 바라고 싶은 것은 앞으로 우리 자라나는 2세들이 좀 더 5.18 정신, 4.19 정신 이걸 잘 받들어서 대한민국의 정치 발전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한편 참석자 가운데 중국 심양에서 온 전계선 씨는 해외에서 5.18을 널리 알리기 위해 국제 5.18 기념사업회를 추진해오고 있습니다.
우리가 이분들의 숭고한 정신을 우리 후세에 길이 남길 수 있는 일은 우리 같은 사람들이 자꾸 해외에서 더 활동하고 해야 하지 않을까 해서 우리 온 국민들에게 알리는 일에 앞장서자. 사실은 해외에 있는 청소년들은 더 몰라요. 우리나라 청소년보다는 더 모르기 때문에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.
향우 회원들은 오후에는 목포로 이동해 김대중 노벨 평화기념관을 둘러보고 기념식에 참석하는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.
5일과 6일에는 전북으로 이동해 장학위원회 창립 축하 및 3대 회장 취임 축하 만찬을 갖고 장흥국제통합의학박람회를 관람하는 등 향우 회원 간 화합과 친목을 다질 예정입니다. 세계 호남 향우회 총연합회는 내년도 기념대회는 전라북도에서 개최된다며 전라남도와 광주광역시, 전라북도를 순회하며 기념대회를 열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. 남도일보 정유진 기자입니다.